드디어 그대가 왔습니다. 대한민국의 열정에 풍력이 가득하고 강력한 카트라이더 이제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이번 카트라이더는 카러플 투 이 주년 새로운 카트와 새로운 캐릭터까지 많은 영향을 주면서 상금이 총 사억을 가져갑니다. 여러분, 최종 우승자에게는 사억을 드립니다. 카러플 이 주년 카트라이더 시즌 투 지금 모집하고 있습니다. 네. 쉽고 간편한 터치 조작 그리고 다양한 모드와 함께 저희가 네, 이 카트라이더 재미가 두 배, 친구들과 함께하면 엄청 가득하고 재미가 있는 카트 바디 카트라이더 시즌 투.